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사무엘기 하를 읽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사무엘기하 육 장. 다윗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뽑힌 사람들 삼만 명을 다시 모았다. 다윗은 그분의 이름, 곧 그룹들 사이 보좌에 앉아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하나님의 궤를 바알레 유다에서 가지고 올라오려고 자신을 따르는 모든 사람과 함께 일어나 나아갔다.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언덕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가지고 나왔다. 아비나답의 아들들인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몰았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언덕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가지고 나왔고 아히오가 궤 앞에서 갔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집은 편백나무로 만든 온갖 악기와 비파와 수금과 손북과 짤랑이와 제금에 맞추어 여호와 앞에서 뛰놀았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비틀거리는 바람에 웃사가 궤를 붙잡으려고 손을 내밀었다. 그러자 웃사를 향한 여호와의 진노가 불붙었다. 그가 잘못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그를 치셨다. 웃사는 하나님의 궤 옆에서 죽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시어 웃사를 치셨으므로 화가 났다. 그래서 그곳이 오늘날까지 베레스 웃사라고 불린다. 그날 다윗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나에게로 올 수 있겠는가? 그리하여 다윗은 여호와의 궤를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옮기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 대신에 다윗은 여호와의 궤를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운반하였다. 여호와의 궤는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 동안 머물렀으며 여호와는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안에 복을 내리셨다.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가 여호와의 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복을 받았다는 보고가 다윗 왕에게 들어가자 다윗이 기뻐하며 나아가서 하나님의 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가지고 올라왔다.
여호와의 궤를 맨 이들이 여섯 걸음을 나아갔을 때 다윗은 소 한 마리와 살진 짐승을 희생제물로 바쳤다. 다윗은 온 힘을 다하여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었다. 다윗은 세마포 에봇을 두르고 있었다. 그리하여 다윗과 이스라엘 온 집은 나팔을 불고 외치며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올라왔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에 이르렀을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문으로 내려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기뻐 뛰며 춤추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다윗을 멸시하였다. 그들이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와서 다윗이 궤를 두려고 친 천막 가운데에 마련해 놓은 자리에 들였다. 그러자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바쳤다. 다윗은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다 바치고 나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하였다. 그리고 온 백성, 곧 이스라엘 회중 전체에게 남자나 여자 할 것 없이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고기 한 덩이와 건포도 한 덩이를 주었다. 그 뒤 온 백성은 각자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다. 다윗이 자기 집안 식구를 축복하려고 돌아오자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맞으러 나오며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왕께서 오늘 어찌나 존귀하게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불량배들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벌거벗은 것처럼 왕이 오늘 신하들의 여종들이 보는 앞에서 벌거벗으셨으니 말입니다. 그러자 다윗이 미갈에게 말하였다. 여호와 앞에서 그리한 것이오. 그분은 그대의 아버지와 온 집안 대신 나를 선택하시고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임명하셨소. 그래서 내가 여호와 앞에서 흥겨워한 것이오. 내가 이보다 더 얕보이고 나 자신이 보기에도 비천하게 될지라도 그대가 말한 여종들에게는 존귀를 얻을 것이오. 그리하여 사울의 딸 미갈은 죽는 날까지 자녀가 없었다. 사무엘기하 칠 장.
왕이 자신의 궁전에 거하고 여호와께서 그를 사방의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셨을 때에 왕이 신언자 나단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지금 나는 백향목 궁전에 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궤는 천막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나단이 왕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시니 가셔서 마음에 품으신 것은 무엇이든 하십시오. 그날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였다. 가서 나의 종 다윗에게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고 전하여라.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날부터 이날까지 나는 집에 거하지 않고 천막과 성막에서 지내왔다. 내가 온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지내는 동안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목양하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에게 어찌하여 나에게 백향목 집을 건축해 주지 않느냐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러니 이제 너는 나의 종 다윗에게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고 전하여라. 들판에서 양떼를 따라다니던 너를 내가 데려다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삼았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였고 네 앞에서 너의 모든 원수를 끊어버렸다. 내가 너의 이름을 이 땅 위에 있는 위대한 인물들의 이름과 같이 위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들을 그곳에 심어 그들이 자기들 자리에 거주하며 더 이상 떠돌지 않게 하겠다. 그러면 사악한 이들이 더 이상 이전처럼 그들을 학대하지 못하리니 내가 명령하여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사들을 세운 때와 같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모든 원수에게서 너를 편히 쉬게 할 것이다. 더욱이 나 여호와가 너에게 선포하건대 여호와가 너에게 집을 건축하여 줄 것이다.
내 날이 차서 내가 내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네 뒤를 이을 네 씨를 일으킬 것인데 그 씨는 네 몸에서 날 것이며 나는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할 것이다. 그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고 나는 그의 왕국의 보좌를 영원토록 견고하게 할 것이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만일 그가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들의 막대기와 사람들의 채찍으로 그를 징벌할 것이다. 그러나 나의 자애가 그에게서 떠나지 않으리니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자애를 거둔 것과 같지 않을 것이다. 네 집과 네 왕국이 네 앞에서 영원토록 굳건해지며 네 보좌가 영원토록 견고하게 될 것이다. 나단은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이상을 다윗에게 그대로 말하였다. 그러자 다윗 왕이 나아가 여호와 앞에 앉아 말하였다. 오 주 여호와님, 제가 누구라고 또 제 집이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까? 오 주 여호와님, 그러나 주님은 이것도 작은 것으로 여기시고 이 종의 집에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오 주 여호와님, 이것이 늘 사람을 대하시는 방식입니까? 오 주 여호와님, 주님께서 이 종을 아시니 이 다윗이 주님께 무엇을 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위하여 또 주님의 마음에 따라 주님은 이 모든 큰 일을 이루시어 이 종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 주 여호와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저희가 귀로 들은 모든 것에 따르면 주님과 같은 이가 없으며 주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 누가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이 땅에 있는 유일한 민족으로서 하나님께서 가셔서 자신께로 구속하신 한 백성입니다. 주님은 자신을 위하여 이름을 내시려고 또한 주님과 주님의 땅을 위하여 주님의 백성 앞에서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그리고 민족들과 그들의 신들에게서 주님 자신께로 구속하셨습니다. 오 여호와님, 주님은 일찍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으며 또한 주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이제 주님께서 이 종과 이 종의 집에 관하여 하신 말씀을 영원토록 확증하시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사람들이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주님의 이름이 영원히 확대되시기를 바라며 이 종 다윗의 집이 주님 앞에서 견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이 종에게 계시하시며 내가 너에게 집을 건축하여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기에 이 종은 주님께 이렇게 기도드릴 마음을 품었습니다. 오 주 여호와님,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참되십니다. 주님은 이 좋은 일을 이 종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종의 집에 즐거이 복을 주셔서 이 집이 주님 앞에 영원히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 주 여호와님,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으니 이 종의 집이 주님의 복으로 영원히 복을 받게 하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사무엘기하 칠 장 십이 절. 내 날이 차서 내가 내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네 뒤를 이을 네 씨를 일으킬 것인데 그 씨는 네 몸에서 날 것이며 나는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할 것이다.